오늘은 정말 들으면 들을수록 흥미롭고 대한민국 미래와 직결된 대형 소식입니다. 바로 미국과 러시아 등 극소수 군사강국만 보유했던 첨단 항공엔진 기술을 대한민국이 직접 개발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그동안 절대 개발 난이도 S급이라고 불리던 기술에 대한민국이 정면 도전장을 던진 것입니다. 항공엔진이라고 하면 그냥 비행기가 나는데 필요한 장치 정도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상상 이상입니다. 섭씨 천도가 훌쩍 넘는 열을 견뎌야 하고 초당 수천 번 회전하는 터빈이 정확하게 작동해야 하고 폭발했다 싶을 정도의 압축을 완벽하게 통제해야만 돌아가는 장치입니다. 전투기 엔진은 더 심합니다. 공중에서 고속 기동을 하면서도 안정성을 유지해야 하고 추력은 강력해야 하며 심지어 기체의 은밀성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이런 기술을 가진 나라가 지금까지 몇 개 안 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얼마 전 세종컨벤션센터에서 산업통상자원부, 국토교통부, 국방부, 방위사업청, 우주항공청이 모두 모여 첨단 항공엔진 개발 범부처 협의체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대한민국 기술력과 예산, 인력, 연구 역량이 하나로 모이는 순간입니다. 이 정도면 진짜 국가급 종합 프로젝트라고 해도 말이 부족할 정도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흥미진진한 방산 기술 소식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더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항공엔진을 자체 개발하면 단순히 전투기 성능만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그동안 해외 기업에 의존하느라 엄청나게 지출되던 유지정비 비용을 국내 산업에 투입할 수 있게 되고 엔진까지 국산화되면 전투기 자체의 수출력도 급격히 상승합니다. 즉, 국방산업 경제 모두에서 엄청난 효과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재밌는 얘기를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항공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항공엔진 개발을 두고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기술을 해냈다는 건 국가 종합과학 수준이 상위권에 진입했다는 신호다. 왜냐하면 금속공학, 열역학, 기계공학, 제어기술, 소재기술 등 수십 개의 분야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뤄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느 하나라도 틀리면 바로 실패입니다. 그래서 이 분야는 세계 최상위 기술 국가들의 자존심 같은 영역으로 불립니다. 대한민국은 올해 일월 방위사업청이 첨단 항공엔진 개발 기본 계획을 확정하면서 이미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엔진 개발 인력 양성, 시험평가 시설 구축, 슈퍼 합금 및 고온 소재 개발, 터빈 블레이드 제조 생태계 확보 등 엔진 개발의 전주기를 모두 챙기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쉽게 말하면 기술 인력 소재 공장 시험 환경까지 엔진 하나를 만들기 위한 모든 요소를 대한민국 안에 갖추겠다는 뜻입니다. 이번 범부처 협의체의 출범은 단순히 부처 몇 곳이 모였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국가 차원의 알앤디 예산을 효율적으로 통합하고 각 부처가 따로 진행하던 기술 사업들을 한 방향으로 정렬하며 향후 수십 년 동안 이어질 대한민국 항공엔진 개발 로드맵을 만들겠다는 선언입니다. 이 과정에서 중복 투자 위험을 막고 기술 개발의 난제들을 정기적으로 논의하며 해결해 나갈 예정입니다. 산업부는 특히 소재 부품 장비 분야에서 축적된 경험을 기반으로 핵심 기술 자립화에 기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의체가 대한민국 항공엔진 산업의 경쟁력을 한 단계 도약시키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강조한 만큼 앞으로 상당한 규모의 기술 투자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이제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만약 대한민국이 차세대 전투기 엔진까지 직접 만들어낸다면 그 순간 대한민국은 전투기 엔진 정비 부품 수출까지 연결되는 초대형 항공산업 생태계를 갖추게 됩니다. 말 그대로 엔진 강국, 항공기술 강국으로 발돋움하는 역사의 한 장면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대한민국 미래 뉴스, 여기까지 전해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